투자 인생 중 가장 크게 손절을 합니다. 도지 나갑니다. 야, 12억 잘라냈다 얘들아. 제가 도지코인을 20억치 샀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도지코인을 복수를 했습니다. 한 언제죠? 한 2년 전인가 도지코인을 한 12억 정도 제가 손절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분명히 손절할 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저는 적금을 맡겨 놓은 거다. 이 적금을 다시 찾으러 오겠다 했는데 한 1년 반 만에 그 적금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항상 이 투자에 있어서 마인드 컨트롤이 이래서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그때 이제 도지코인을 제가 12억을 손절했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한 111원에 잘라냈어요. 111원에 잘라내지 않았더라면은 20억이 넘는 금액이 더 나갔을 겁니다. 111원을 찍고 65원까지 갔었어요. 그때 당시에 도지코인이. 그래서 12억을 잘라내고 밑에서 다시 단타를 쳐서 어느 정도 복구를 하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지 여러분들께서 수익이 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도지 이제 12억을 손절이란 표현을 하지 않겠습니다. 적금을 1년 반 전에 맡겨놨어요. 적금 만기가 1년 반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최고 수익이 한 20억 찍었다가 한 3억 정도 빠졌기는 한데, 일단은 지금 비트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사람들께서 제일 궁금한 거, 도지코인을 더 들고 가실 거냐 아니면은 매도를 할 거냐, 이렇게 사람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 하시죠. 일단 저는 개별 종목을 본다기보다는 일단 비트의 분위기를 먼저 볼 겁니다. 비트가 현재 6만 불 위에서 어느 정도 놀고 있고, 사실상 이제 RSI 지수도 현재 굉장히 높고 좀 불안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일단 비트가 너무 가파르게 오른 부분도 있어요. 너무 빠르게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도 올 거라 생각을 하고, 분명히 조정이 왔을 때 이제 다른 종목들이 어느 정도 많이 빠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비트 분위기를 보고 도지코인을 이제 익절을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익절을 하게 된다면은 일단 뭐 방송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계속 늘 이야기했던 게 도지코인이 이제 사실상 이제 리플이랑 도지가 거의 언론과 특정 인물에 의해서 이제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참 쓰레기 코인은 맞아요. 근데 한번 사고는 칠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이번 주에 비트가 같이 오르면서 약간 사고를 치긴 쳤네요. 그래도 아까 한 90% 수익이 넘었었는데 그래도 80%대로 올라왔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도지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물리신 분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 매물대도 굉장히 많이 쌓여 있긴 합니다. 그 매물대가 아마 200원에서 300원대, 400원대까지 정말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도지코인이 유통 물량도 현재 굉장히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감안을 어느 정도 하기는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도지코인 적금 맡긴 거는 제가 잘 찾아왔고, 이번 불장 때 도지코인 정신적 피해 보상 얼마 받고 나올까요? 여러분들 댓글로 한번 남겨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의견에 따라서 저의 매도 가격을 한번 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에서도 지금 비트코인 관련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신규들이 여러분들이 그때 비트코인을 입문했던 것처럼 이제 3년 만에 그런 신규 투자자들이 좀 많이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여러분들이 불장 그리고 하락장 때 배운 그 경험치를 잘 살리셔서 신규 투자자분들에게 여러분들이 당했던 거 그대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투자 세계는 정말 냉정해 어쩔 수 없어요. 그만큼 많이 배우신 분들이 또 수익을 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뼈아픈 경험을 했던 것만큼 그거를 잘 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교수띠였습니다.